이번에 이사하면서 햄이 캣타워 대신에 캣폴을 저거 새로 사줬거든요. 천장부터 바닥까지 다 연결되어 있는 건데 영상 보니까 다른 고양이도 잘만 쓰던지 쟤는 무서워가지고 3층이 최대로 잘 쓰고 4층은 쓰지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애가 못 쓸 건데 있어봤자 뭐 하겠나 싶어가지고 이번에 바꿔주기로 했어요. 그걸 햄이한테 골라달라고 할 겁니다.
자, 아가씨. 여기서부터 1번, 2번, 3번이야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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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가씨, 잠깐. 아가씨, 잠깐, 잠깐. 에헤이, stop it, stop it. 그래, 한 바퀴 돌고 와. 1번, 2번, 3번. 씨, 이건 너무 근처잖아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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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자, 여기서 출발. 1번, 1번 사달래.